안녕하십니까? 고린도후서 스물네 번째 시간, 부름받은 자들은 속이는 일을 멈추어야 합니다. 부름받은 자들은 속이는 일을 멈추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운 일을 버리고 궤휼 가운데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천거하노라. 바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모세를 능가하는 직분을 부여받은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 즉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직분과 능력이었기 때문에 핍박이 와도 맡기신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할 수 있었고 비난이 올지라도 맡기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맡기신 분이 책임지실 것을 바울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결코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 부름받은 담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부름받은 성도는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낙심하지 않아야 합니다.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부름받은 성도의 첫 번째 모습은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본문에 낙심하지 않는다는 말은 다른 번역에는 직무를 태만히 하지 않는다고 번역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낙심으로 인해 자신의 일을 등한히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도로 교회와 가정에서 살아가다 보면 낙심하는 일이 생길 때가 있고 오해가 쌓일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이 있을 때 많은 성도들의 반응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로부터 떠나는 것입니다. 낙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일로부터 멀어지고 특히 봉사와 희생의 직분으로부터 멀어질 때가 있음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직분을 끝까지 지킨 바울은 비난과 오해로부터 상처를 입지 않은 것입니까? 아닙니다. 바울도 상처 입고 바울도 낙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의 맡은 일에 대해서 결코 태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직분을 맡기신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칭찬도 하나님께 맡겼고 낙심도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낙심의 일이 있을지라도 칭찬을 하나님께 맡기듯 낙심도 하나님께 맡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부끄러운 일을 버려야 합니다. 이 절입니다. 이에 숨은 부끄러운 일을 버리고 궤휼 가운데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부름받은 성도는 드러내지 못하는 부끄러운 일을 멀리 해야 합니다. 여기서 부끄러운 것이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는 죄를 의미합니다. 사람 앞에 드러내지 못하는 죄가 쌓이면 하나님 앞에서도 떳떳하지 못하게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숨기다 보면 사람들 앞에서 거짓을 말할 수밖에 없으며 감추는 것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일수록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 자신이 잘한 것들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의 잘못한 것들을 들추어내는 일에 열심을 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직하여 성도들 앞과 하나님 앞에 진실한 모습으로 서 있기 위해서는 숨은 은밀하고 부끄러운 죄를 멀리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를 막는 죄가 있어서는 더더욱 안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은밀한 죄로부터 해방되어 진실하고 신실한 하나님께 부름받은 종들로 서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속이는 일을 멈추어야 합니다. 본문의 궤휼에 해당하는 헬라어 파누르기아는 교활, 속임수를 뜻하며 이것은 사단이 하와를 유혹하는 근본적인 의도를 뜻하는 간계라는 단어로 번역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겉과 속이 다른 속임을 말하는 것이며 앞에서의 말과 뒤에서의 행동과 말이 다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말할 때 속에 있는 것을 감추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 속에서 우리는 진실함을 발견할 수 없고 그들을 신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앞에서의 말과 뒤에서의 말이 다르고 끊임없이 뒤에서는 부정적인 말들과 비난의 말들을 만들어 뱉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이야기로 인해 교회와 사람들 사이는 끊임없이 분열되지만 그들은 악한 영향력으로 오히려 기뻐하고 자신이 마치 의로운 일을 하는 것인 양 즐거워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교회의 분열과 사람들의 상처의 이유를 자신이 비난하는 사람에게 돌리며 공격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은 결코 사람들에게 신뢰받지 못할 행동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는 전해야 하는 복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은 결코 교회가 분열되고 성도들이 상처받을 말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이루실 거룩한 영혼 구원의 사업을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을 이루는 일에 방해되는 일들은 멈추어야 합니다. 우리 속에 나와 남을 비방하거나 겉과 속이 다른 말과 행동이 있다면 부르심의 목적을 위해 이것들을 벗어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들은 어떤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까? 낙심하지 않아야 합니다. 부끄러운 일을 버려야 합니다. 속이는 일을 멈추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청년, 학생, 어린이를 위해서 특별히 해외 봉사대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사경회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성도로서 낙심하지 않고 부끄러운 일을 버리며 속이는 일로부터 멀어지는 내가 되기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